Q&A를 시작하기 전 이 사람의 기본 정보. 뭐 대충 이렇습니다. 별거 아니지만. 그리고 전 이미 다른 유튜브 채널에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. 자, 이제 Q&A를 시작하겠습니다. Let's do this. 편집에 사용되는 그림은 직접 그리시나요? 제가 들고 있는 휴이온 타블렛으로 직접 그립니다. 아주 오래전엔 그림쟁이였는데 지금은 다른 작업을 위해 사용하는 메인 장비에 불과하죠. 목소리는 좋으신데 생방으로 컨셉하기 전 생목소리로는 진행 안 해주시나요? 그리고 생방은 자주 안 해주시나요? 생방송은 자주 하고 싶긴 하지만 방송 환경이 좋지 않은 상황이라 좀 꺼려지네요. 생방송 하도록 한번 노력은 해볼게요. 롤 피들스틱 성대모사 가능한가요? 한번 해볼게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컨셉질을 하며 게임한 이유나 계기는 무엇입니까? 지금도 좀 그렇지만 어릴 적에 나이에 안 맞는 목소리와 말투를 가져서 놀림을 좀 많이 받았었는데 목소리가 괴상하다는 걸 이용해서 제가 게임이나 더빙에 써먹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제가 음성 채팅으로 브리핑 아닌 브리핑을 했더니 반응이 생각보다 좋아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여기 지금까지 이어지게 되었네요. 오펜무, 오늘의 팬티는 무슨 색깔인가요? 어디 보자. 오늘 제 팬티는 디지털 국방부 팬티군요. 여친이 있습니까? 있을 것 같습니까, 휴먼? 남자입니까? 뭐 같이 하고 싶습니까? 오버워치를요. 메르시 부활할 때 목소리 하면 목에 부담 가진 않나요? 부담은 좀 가는데 괜찮습니다. 다만 옛날처럼 귀여운 목소리가 좀 안 나올 뿐이죠. 다른 게임 영상 올리실 생각은? 당연히 올릴 생각은 있는데 음성 채팅 지원하는 게임 위주로 할 생각이고, 제가 핸드 시뮬레이터 시리즈에서도 컨셉질 하는데 여긴 유저가 거의 없죠. 자, 학생이신가요? 네, 대학생입니다. 근데 20대 후반을 곁들인 20대 초반에 방황하고 정신 차리니 이렇게 되었네요. 그리고 여러분들께 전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, 사실 제 컨셉질 자체가 호불호 많이 갈리고 악플 또한 많이 달리고 있어요. 하지만 전 오히려 악플을 선호하는 편이죠. 제가 발전하는데 도움되는 자료로 쓰이거든요. 가끔 게임 말고도 토크 방송 계획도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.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. 자, 사랑합니다 형님 누님들. 이상 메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